안녕하세요. 베트남 하노이에 살고 있는 굿찌입니다. 9월 11일 베트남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11,932건이며 그중 호치민 5,629건, 빈즈엉 3,971건, 하노이 35건, 다낭 19건입니다. 지난 9월 8일부터 호치민시 당국은 각 지역에서 테이크아웃을 기준으로 하는 식당 영업 재개에 대한 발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많은 식당들이 영업 준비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호치민시 당국은 지난 9월 8일 갑자기 지난 2개월 동안 중단해오던 식음료 서비스에 대한 영업 재개를 허용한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영업을 재개하기 위해서 각 식당 시설들은 공장 시설에서 적용하는 현장 3을 적용해야 하고 지역의 당국으로부터 코로나19 검사 등을 통과하고 자체적으로 사태 원칙에 따라 코로나19 검사 및 계획 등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자영업 식당들은 여전히 활동 재개를 꺼리고 있다고 합니다. 호치민시의 많은 상점 주인들은 지역구청에 통행증을 신청하고 현장 3을 실시해야 하며 개장을 위해서는 코로나 자체 검사도 통과해야 하고 배달도 지역 내에서만 허용된다면서 예상 수입에 비해 지출이 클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9월 15일 이후 호치민시 당국의 거리두기 지속 여부를 확인한 후 대응 방향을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푸뉴안군 인민위원회 부위원장에 따르면 지난 9월 9일부터 정부 지시에 따라 각 식당들의 테이크아웃 영업 재개가 허용됐지만 지금까지 시 당국의 공식 개점 요건을 충족시킨 업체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등록 신청을 완료한 업체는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호치민시 산업통상부 부국장에 따르면 호치민시에는 현재 약 7,500개의 음식점과 수십만 가구의 자영업자들 중 영업을 재개한 상점은 극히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호치민시에서 허용된 모든 종류의 비즈니스는 현장 3을 수행해야 하며 음식 배달은 배달이 허용된 배달원들을 통해서 진행해야 하고 이들 배달원들은 정해진 지역 내에서만 이동이 가능한 상태이며 식당에 재료를 공급하는 일부 식재료 공급업체들은 아직까지 통행증이 발급되지 않아 식재료 공급이 어려워 실질적으로는 식당 영업을 재개하기는 어려운 실정이라는 것이 자영업자들의 주장이라고 합니다. 하노이시에서는 9월 10일 기준 하루 확진자가 총 29건으로 나타나면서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감소 추세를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최근 하노이시에서는 하루 평균 30, 40건의 감염자들을 발표하면서 이전의 하루 평균 60, 70건과 비교해 절반 이하 수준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하노이시에서 코로나19 발병이 통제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하노이시에서는 총 4차에 걸친 지시령 16호 시행이 발표되면서 현재까지 약 50일 이상이 지나고 있는 상황으로 조만간 지시령 16호에 따른 거리두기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하노이시 당국은 최근 뉴노멀 상태를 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19 전염병이 통제된 후 베트남 북부 박닌성 지역의 생산활동이 재개되고 지방정부의 지원 정책을 강화하면서 경제활동이 정상적으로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베트남 북부에 위치한 박닌성 내의 16개의 공업단지는 북부 지역의 경제중심지로 이번 4차 대유행으로 인한 비즈니스 중단으로 하루에 약 3조 6천억 동 이상의 손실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전염병이 통제된 후 유통 및 생산 활동 등의 비즈니스를 재개하고 지원 정책을 강화했으며 끊어진 공급 사슬을 복구하는 경제활동을 회복하는 작업들이 시행됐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지방으로 돌아갔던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다시 박닌성 공단 지역으로 돌아왔으며 많은 공장들이 다시 생산 활동에 복귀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많은 근로자들이 다시 소득을 높이기 위해 야간 근무를 하게 되는 등 이 지역의 8월 산업 생산지수는 7월과 비교해 약 13.6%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노이시에서 전염병 상황이 복잡해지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는 가운데 많은 다양한 쇼핑 스타일이 등장했다고 합니다.